한강 96km 프로젝트
기대 많이 해주세요.
한강 96km
가자 가자. 열정을 다져보고자.
화이팅!
한강 파주에서 양평까지 뛰는 거를 총 4명이서 해보려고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자 파트너 자경이. <laughs> 첫 번째 주자들 몸 푸는 중.
비장한 각오로 가고 있습니다. 비장한 각오로. 야, 이거 좋은데 이거.
이렇게 우리는 식사를 하고
오늘 뛰기 전에 편의점으로 아침 도시락 먹으러 올 태영 씨와 왔습니다.
준비 잘해서 완주하겠습니다.
어제 잘 주무셨나요?
저는 못 잤어요.
<laughs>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우리 첫 스타트 지역입니다.
소연이 괜찮나? 먼저 얘기해라.
네, 한강 96km 프로젝트 오랜만에 또 새로운 프로젝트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가 이제
<laughs> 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새로운 멤버와 또
<laughs>
새로 팀냉장고 special guest죠 이제.
함께 하기로 했으니까, 네, special guest죠. 네.
뉴발란스의 딸 소연 씨랑 이 달릴꼬닭의 에이스, 르꼬크의 딸 김자경 씨.
르꼬크의 딸 우리 자경 함께하는 멤버로서 영광이고, 저희가 빨리 스타트 25km 잘 끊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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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팀냉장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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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여기는 1구간.
저희 곧 출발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1주자들은 25km 정도 뛰어서 오고 있고, 저희는 여기서부터 이촌이지?
이촌.
이촌인가? 오, 바로 서울로 넘어가요. <laughs> 바로 서울로 간다. 자경님. <laughs> 여기 달리는 소감을 말해주세요.
소감이요?
참여하게 된 계기는?
참여하게 된 계기? <laughs> 아, 이게 갑자기 진지해지는데? <laughs> 저는 일단 <laughs> 친구가 제안을 해줘서 또 나름 이제 코로나 때문에 <laughs> 러닝 열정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고 좀 다시 불태워 보고자 <laughs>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한강 96km 프로젝트 화이팅!
96km 프로젝트 화이팅!
화이팅!
자, 1주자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네. 부럽다.
<laughs>
<laughs> 이제 쉴 수 있어서. <laughs>
야, 이렇게 반가울 수가. 아, 반갑다. 아, 반갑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야, 덥겠다, 소연아, 이거. 먹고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너네 죽을 것 같은데?
어? 너무 더워?
어. 우린 끝났다, 한편.
아, 이제 쉴 수 있구나, 너네.
야, 오랜만에 장거리
중간에 쉬었어?
내가 배 아파가지고.
아,
우리도 그래서 너네 편의점이라 그래서 카드 하나 들고 뛰려고.
카드 챙겼거든.
무조건 급수 조금씩 해야 될 것 같아.
중간에 물 마셔야 될 것 같아.
못 들고 뛰니까.
소연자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멀쩡할 때 찍어놓자.
우리 시작했어요. <laughs> 아, 그래?
근데 우리 일로 가도 되겠다. 지금 어때?
더워요.
<laughs> view는 좋네.
<laughs>
논맛보다 낫다, 야.
그러게.
<laughs> 우리 지금 7.
7km 덥고 힘들어요.
어때? <laughs> 그래도 아직까지 생각보다 잘 달려졌어.
<laughs> 아직까지. 아직 7km밖에 안 왔다고요.
<laughs>
<laughs> 화이팅! <laughs> 달려라, 헬시또또.
아, 첫 번째 26km 구간 완주했고 휴식 중인데 오늘 날씨가 좀 많이 덥네요. 그래가지고 컨디션 조절하는 게 오늘 완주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 아까 갈대를 배경으로 손 흔든 거 너무 예뻤어. <laughs> 완지 한강공원.
완지 캠핑장까지 왔습니다.
와, 저거 웨이팅인가 봐. 아, 페스티벌 대기줄인가? 나나나나나. <laughs>
페스티벌 즐기기. <laughs>
어필은 잠깐 쉬어주기.
어필은 좀 쉬자.
와, 대박이다, 진짜.
야, 따, 야, 왜 이렇게 빨리 뛰었어?
야, 멀쩡하네, 완전히.
야, 컨디션 왜 이렇게 좋아? 어?
처음에 다 갈아 넣은 것 같아.
와,
우리 한 번도 안 먹었지? 미쳤어.
아,
나 지금 너무 힘들다.
나 두 번째 너무 걱정돼, 나 지금.
야, 푹 쉬어.
아니야, 좀 1km 남았을 때 연락 줄 테니까 그때까지 무조건 우리 신경 쓰지 말고 푹 쉬어 그냥.
야, 푹 쉬어. 어.
거기 가 있어가지고.
응.
다리가 진짜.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응.
아, 그래?
아, 좀 불어? 역풍은 아니었어?
초반에 좀 땡겼어. 초반에 바람 불고 약간. 야, 첫 번째 <laughs> 우리 완주한 거. <laughs> 우리 완주했어. 아, 완주까지는 아니고 반 정도 완주했다.
반 완주했습니다.
와.
아, 가보자.
파이팅!
이따가 네이키드 하는 거야?
에, 이따가 봅시다.
네이키드.
<laughs>
아,
들어올 때는 아마 네이키드의 모습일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지금 이 몰골이 아닐 거야.
정신도 네이키드.
예, 일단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바이! 이따 봐. 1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24.81km. 예상보다 빨리 도착해서 애들이 놀랐지만 다음엔 예상보다 늦게 도착해서 놀랄 거야. <laughs>
view가 좋네, view가. 예쁘네.
이제 이곳에서 3구간 마지막을 달리는 김재영 군과 최태영 군이 등장할 거예요. 이 이쁜 곳을 얼굴 찡그리며 들어오겠지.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아 왜?
발이 계속 올라온다. 먼저 가야 돼.
자, 지금 네이키드 러너가 들어오고 있어요.
네이키드.
JK Here I am이 들어오고 있어요. 와!
알겠어. 태영이 어딨어?
지나가지고.
아, 진짜? 소감이 어떠세요? 끝낸 소감.
아, 역시 힘드네요.
<laughs> 다시 하고 싶어요?
진짜 힘들다. 아니.
다시 한다면?
<laughs>
아, 여름에는 짧고 강하게, 긴 거리는 아닙니다. 아,
6번 국도도 여름에 한 거잖아.
맞아.
두 번 해보니까 이제 알겠어? <laughs>
열심히 하지 말아야
<laughs> 이제 제대로 뼈저리게 느꼈구나.
산을 가야겠어. 이게 로드는 아니야. 형님 자경이 화이팅하고.
우리는 한 2시간 반 정도 그냥 넉넉히 생각하고.
아, 3시간도 생각하고 천천히 해.
응. 그래, 천천히 하려고.
아, 편의점 있으면 뭐도 마시고 해.
천천히 해야 돼.
거의 먹지 말고. 자, 이제 마지막 우리 두물머리에서 봐요. 두물머리.
아, 먹을 거 좀 찾았나 봐.
알았어.
야, 좀 가서.
바로 갈 수 있게 아이스크림이랑 사올게. 아.
나도 좀 자.
일단.
너네 일단 좀 자고. 었잖아.
나 골프하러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복장이 <laughs> 오늘.
복장인데?
나 아래는 러닝인데 위에는 골프야.
그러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따 봐.
화이팅! 아!
아휴, 가는구나.
이제 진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간다.
예쁜 view.
진짜 예뻐요.
이제 양평 더 예쁘겠다.
그니까.
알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는 자전거 타기 좋겠다. 여기서 진짜 선선한 날에 자전거 탄 사람들이 진짜 많네.
앞머리, 머리 그걸 안 들고 와서 띠를.
어, 말하지.
어, 너 있었어?
어, 나 하나 더 있는데.
아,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마지막이다, 화이팅!
자경 화이팅! 우린 생명수를 만났어요.
<laughs> 생명수야.
마셨어? 아니, 좀 마셔.
지금 멘탈, 아니, 지금 아, 그런가 보다.
더위 먹었을 수도 있어.
더위를 먹었나?
너무 벌컥벌컥 마시지 말고.
아, 머리가 아파. 현기증 약간 오기 직전.
그늘 그늘. 예!
그늘이다.
10km 남았어.
우리 10km 남았어요. <laughs> 나 더위 먹어가지고 진짜 이게 무슨 고생이야 진짜. <laughs> 나한테 이거 하자는 놈 누구야 진짜.
소연이 화이팅! 자경아, 내가 제의했어. 나왔다, 나왔다.
화이팅! 쭉쭉 가세요. 쭉쭉 다 왔다, 다 왔다.
자경아, 다 왔어.
후, 피니시, 피니시.
예, 짠!
아, 나 소연이 아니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최고야, 너희들이.
진짜 웃겼어.
진짜. 야, 우리 아침 파주부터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우리가 누구?
진짜.
김자경, 최소연.
김자경, 최소연.
저기, 야, 김자경 저기 온다.
단독샷 하나 찍을 거 아니면? 하나씩 서로.
야, 고생했습니다. 완주했어.
해냈다, 우리가.
완주했다.
완주했다.
저걸 봤지만 뛰어갈 수 없었다. 우리가 해냈다. 96km.
야, 우철이가 우리 고생했다고 수박 3만원 보내줬어.
우철이가 뭐라고? 미쳤다, 우철이.
와, 진짜 감동이다.
나 우철이랑 결혼할 거야.
이우철 진짜.
진짜. 나 우철이랑 결혼할 거야.
이우철 진짜 멋있는 놈이다 진짜.
야, 우철이 뭐냐고.
진짜.
진짜, 야.
내 남자다.
딴딴따다. 오늘 노을 무엇이냐?